아인슈타인의 시계 공감에 대한 탐구. 아인슈타인은 개념에 대해 건강한 회의주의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과학 이론에 대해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물리적 개념은 인간 정신의 자유로운 창조물이며 어떻게 보이든 외부 세계에 의해 고유하게 결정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우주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우리의 생각은 단지 생각일 뿐이며 우리는 그것을 현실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그는 이어서 다음과 같은 깨달음을 주는 비유를 제시합니다. 현실을 이해하려는 우리의 노력은 닫힌 시계의 메커니즘을 이해하려는 사람과 다소 비슷합니다. 그는 시계판과 움직이는 바늘을 보고 심지어 똑딱거리는 소리도 듣지만 케이스를 열 방법은 없습니다. 그가 독창적이라면 그가 관찰하는 모든 것에 대한 책임이 있는 메커니즘의 그림을 그릴 수는 있겠지만 그의 그림이 그의 관찰을 설명할 수 있는 유일한 그림이라고 확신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는 결코 자신의 그림을 실제 메커니즘과 비교할 수 없을 것이고 그러한 비교의 의미에 대한 가능성을 상상조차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려야 할 평행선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에게 아인슈타인의 시계입니다. 아시다시피 인간의 조건은 제 주관적 현실을 당신이 경험할 수 없도록 조작되어 있고 말은 종종 사람들 사이에 가장 허약한 다리입니다. 그래서 본질적으로 우리는 서로에게 미스터리입니다. 아인슈타인의 시계처럼 저는 당신의 머릿속을 들여다보며 무엇이 당신을 움직이는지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훌륭한 과학자처럼 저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다양한 가설을 시험합니다. 결국 저는 당신을 대표하는 모델을 머릿속에 구축합니다. 그 크기와 윤곽이 모든 데이터에 맞고 그것이 당신이라고 말하고 싶을 수도 있지만 그것은 공감의 종착점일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 머릿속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생각으로 그들을 혼동합니다. 충분히 해롭지 않아 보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뒷받침할 증거가 있습니다. 우리가 허공에서 무언가를 꺼내는 것과 같지는 않죠? 하지만 이러한 가짜 공감을 끝까지 따라가면 세상의 모든 망가진 인종차별, 동성애 혐오증, 외국인 혐오증, 그리고 거의 모든 다른 사람 혐오증의 기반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안다는 사실에 안주하고 만족하게 되면 당신은 호기심을 잃게 됩니다. 당신은 당신의 머릿속에 있는 모델이 단지 머릿속에 있는 모델일 뿐이라는 것을 잊었고 그것을 현실과 착각했습니다. 진정한 과학자는 그가 그것을 입증할 데이터 포인트가 얼마나 많든 결코 자신의 이론에 전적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과학이 신이 모든 실마리를 잡아당긴다 해서 뉴턴 물리학, 상대성 이론, 양자역학에 이르기까지 혁명을 거듭해 온 것처럼 다른 사람에 대한 우리의 개념은 항상 개방적이고 변화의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스스로의 혁명을 겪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내와의 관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측면은 그녀를 완전히 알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녀에 대한 내 생각을 끊임없이 구체화하고 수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에게 붙인 형용사나 헛소리 같은 프로이트 분석을 수없이 긁어내야 했습니다. 수없이 미지의 영역에 부딪혔는데 다행히도 대부분 아름답고 흥미로웠습니다. 우리의 관계가 이렇게 성공적이었던 이유는 각자 상대방이 스스로를 말하도록 내버려 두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서로에 대한 의도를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그녀를 단순한 힘의 함유전학 환경 문화 인종 개인 역사로 축소하지 않습니다. 그런 방정식의 해가 틀릴 것이라고 생각해서가 아니라 모든 변수의 모든 복잡함과 세부 사항을 알고 있다고 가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의도와 목적을 위해 그녀는 나에게 아인슈타인의 시계입니다.